아기부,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만들기는 사십사 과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입니다. 아멘 아멘 손유희로 말씀을 읽고 두런두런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그리고 조물조물 말씀책 만들기도 해볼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요. 사십사 과 어린이 교재와 사십사 과 스티커, 그리고 색연필이 필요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자, 그럼 함께 출발해 볼까요? 믿음으로 콩, 콩, 콩! 아멘, 아멘, 손유희예요. 목사님을 따라해 보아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아요, 살아요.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서 우상을 없앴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말씀책 만들기예요. 사십사 과 어린이 교재를 선을 따라 뜯어주세요. 바깥선을 따라서 꼭꼭 접어주세요. 우와, 말씀책이네요. 빈칸에 이름도 적어주세요. 예림이의 말씀책. 우와, 다양한 친구들의 모습이 있네요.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하트 스티커를 붙여줘 볼게요. 먼저 신나게 찬양하며 율동하는 친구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 다음 친구를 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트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해요. 어? 친구야, 나에게 맛있는 바나나가 있어. 함께 나누어 먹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친구와 맛있는 것을 나누어 먹어요. 우리도 맛있는 것을 친구와 나누어 먹어요. 어, 이 친구들을 보세요. 무엇 하고 있나요? 기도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이 친구를 볼까요? 무엇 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새로워져요. 만나송이 수첩에 매 주일의 성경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매일 만나송이 수첩에 담긴 이야기를 자녀에게 꼭꼭 들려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가정예배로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가정, 일주일 중 하루는 특별하게 가정예배를 드려주세요. 가정교회학교 안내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정교회학교 책을 펼쳐볼까요? 엄마, 아빠 말씀 만들기 후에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뒷장에는 활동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 어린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성경책 안에 하트들을 색칠해 주세요. 오늘의 말씀 만들기는 여기까지 기도로 마칠게요. 기도손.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나는 말씀 어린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안고 말씀 먹고 쑥쑥 자라나는 아기부, 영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